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드리는 기도예요. 마지막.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실 때 내용인데, 그 내용 중에 아버지의 때가 이르렀기 때문에 아들인 예수님을 영화롭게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도 영광 받으십시오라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이 사명을 잘 감당하시고 마지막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겠다라는 기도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의 이 기도처럼 아버지의 영광을, 아버지를 영화롭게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살아야 하겠습니다. 2024년도가 아버지께는 영광, 또 우리에게는 사명을 잘 완수하는 한 해, 그리고 행복하고 기쁘고 좋은 일들을 완수하는 한 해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근데 이 결국 영광을 아버지께 돌리는 길은 결론처럼 말씀을 드리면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겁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예수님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15장 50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고 내 자매고 내 어머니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떻게 하셨는지 여러분 잘 아시죠? 제자들이 예수님, 어머님과 형제들이 찾아왔습니다. 누가 내 형제고 누가 내 어머니냐 말씀하시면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다, 내 자매다, 내 어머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 또 내가 이 땅에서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기도는 우리 주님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 원하는 기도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어떤 영광을 얻도록 기도하셨을까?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광이 여러 개가 있겠지만 어떤 영광일까? 주님은 우리 인간을 볼 때 당신이 계신 영광의 화려한 나라에 혼자 있기보다는 함께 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영광이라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가 뭐 박수 받고 막 할렐루야, 브라보, 뭐 정말 잘했습니다. 새벽에 어떻게 그런 찬송을 목소리도 안 나오시는데 하실 수 있습니까? 아, 잘하셨습니다. 시온성가대 칸타타도 정말 잘하시더니 오늘 찬양도 잘하셨습니다.
이런 영광일까요? 아니에요. 아버지께 드리는 영광은 그게 아니에요. 아버지의 영광이 뭘까라고 하는 겁니다. 아버지는 어떤 것으로 영광을 받으실까? 여러분 잘 생각하십시오. 우리처럼 박수받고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이런 영광이 아버지의 영광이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은 뭐냐? 오늘 말씀 보세요. 하나님, 내게 주신 자를 나 있는 곳에 함께 있게 해 주십시오. 나 있는 곳에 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신 내가 구원해야 될 그 생명들과 함께 내가 하나님 나라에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것을 위해서 내가 십자가 지는데 그 일을 하나님 저에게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그 일이 잘 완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있으면서 이게 뭐가 된다고요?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박수치고 우리가 환호하고 우리가 칭찬하고 인정하는 그 아버지의 자리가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들, 피조물인 우리 인간들 모두가 우리 아버지 하나님 나라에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하나님께는 가장 큰 영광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고 싶은 가장 큰 목적을 가지고 불타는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 사랑하는 영혼들을 나와 함께 아버지의 나라에 있게 해주시고 그것으로 내 사명을 완숙해 하시고 그것으로 아버지 영광 받으세요. 이 기도가 요한복음 오늘 17장 24절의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는 영광, 땅에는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는 영화로움이, 우리에게는 행복함이, 즐거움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도대체 뭐냐라고 했을 때 그 하나님의 영광은 오늘 요한복음 17장 24절의 내용을 보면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예수님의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광은 뭐냐? 주님 나라, 하나님 나라에 우리와 함께 주님이 또 우리 모두가 그 나라에 임하고 거하는 것이 아버지에게는 영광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려고 한다면 아버지, 제가 아버지를 인정합니다. 아니요. 그런 기도도 필요하지만 물론 그 기도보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간절히 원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버지께는 큰 영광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또 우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임마누엘. 주님과 동행하는 걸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은 뭐냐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주님과 동행할 때에 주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되고, 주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것이 아버지께는 영광이 됩니다 라는 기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주님과 동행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출애굽기 33장 2절 말씀에 보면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자기가 살아야 되는지를 딱 정해놓고 말씀대로 잘 살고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마는 하나님이 굉장히 노여우셨어요. 그래가지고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자신을 구원해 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이름을 찬송하고 말씀으로 약속을 믿고 가나안까지 열심히 진군하면 되는데, 이 친구들이 매일매일 아버지 뜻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불평하고, 이 40년의 광야 생활을 뭘로 채웠느냐면 원망과 불평으로 채웠어요. 물이 없습니다. 또 물이 좀 있으면 물이 왜 이렇게 맛이 딥디림합니까? 우리로 따지자면 그렇게 했어요. 물 맛이, 물이 있으면 되는 거지 물 먹으면서 딥디름합니다 뭐 이렇게 하고 말이죠. 밥 있으면 밥 먹으면 되는데, 밥이 말이지, 뭐 설었니, 뭐 덜 익었느니, 뭐 쌀 같다느니, 뭐 아주 음식 먹으면서 타박하는 사람들 있지요. 저는 그런 사람들하고는 밥 안 먹습니다. 있으면 먹으면 감사한 거고요. 먹어지는 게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아프신 분들 보고 뭐 힘든 분들 보면 제일 먼저 뭐가 안 들어가느냐, 음식을 못 잡수세요. 그러면 그건 정말 큰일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음식 먹을 수 있는 힘이 있고 이 몸이 음식을 받아들이면 우리 몸이 얼마나 건강한 거예요. 그러면 있는 대로 그냥 먹으면 돼요. 뭐 짜니 뭐지 뭐. 저는 많이 봤어요. 목회하면서 교회 식당에서 뭐 국수가 뭐 국물이 이러니 뭐 국물이 이러니 저러니 그러면서, 그럼 지가 끓여서 먹으면 되죠. 그렇죠? 여러분, 있는 거 먹을 때마다 그저 감사하고 먹어지면 내 몸이 건강한 거다 생각하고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기억하십시오. 항상 우리는 뭐든지 감사하고 뭐든지 아버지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불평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그게 말이 됩니까? 왜 너는 그렇게 생겼어? 자기가 그렇게 생기고 싶어서 생겨졌나요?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생겨가지고 내가 이렇게 생겼으니 어떻게 해요? 그런데 생긴 게 이렇다 저렇다. 사람들이 원망과 불평이 끝이 없어요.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가는 40년 동안 광야 생활에서 했던 일입니다. 여러분, 절대 우리 성도들은, 제가 절대라는 말 안 쓰는데 여긴 절대라는 말 씁니다. 절대 원망하고 절대 불평하지 마세요. 감사하고 긍정하고 그저 고마워하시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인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도 불평과 원망으로 40년을 채웠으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목이 곧은 백성들아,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여러분, 이 목이 곧은 것은 교만하고 거만하고 뻣뻣한 게 아니라 원망과 불평이 있는 사람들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그렇게 부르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버지의 뜻대로 하기 위해서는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 필요하고요. 우리의 마음에서 우리의 입술에서 원망과 불평을 제거하고 말씀에 창념하는 일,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 뜻을 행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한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엠마오로 제자 둘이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뒤에 부활하셨다는 소식도 못 듣고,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셨으니까 세상이 바뀌고 인류의 희망의 빛이 비치는 것 같더니만 그게 다 사라져버려서 실망에 차가지고 터덜터덜 고향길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두 제자에게 주님이 만나주셨어요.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구약 선지자들의 이야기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이야기와 또 예수님이 앞으로 하셔야 될 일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하는데 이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죽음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릎을 딱 치고 집에 들어가서 식사 자리에 앉으니까 아, 이분이 예수님이시구나 깨달아지는 거죠. 눈이 띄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대화가 부활이라고 하는 주제로 다시 바뀌게 되었습니다. 실망이라고 하는 자리, 낙심이라고 하는 자리에서 구약의 선지자들의 이야기와 예수님 십자가 사건과 장차 이루게 될 하나님의 나라가 어우러지면서 부활이라고 하는 영광스러운 그 주제가 눈에 보이고 깨달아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마음속에 낙심이 있던 것이 다 떠나고 희망이 생기고 다시 한번 소망이 생기면서 발걸음을 고향으로 내려가는 낙향의 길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소망의 발걸음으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게 되니까, 예수님이 그 뜻을 풀어주시니까 바른 길을 갈 수 있게 됐고 낙심에서 소망으로 바뀌게 됐다는 거죠. 주님과 동행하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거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나를 지배하게 만들게 되거든요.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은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뭐냐? 염려예요. 걱정이에요. 야, 올해는 장사가 될까? 야, 올해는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 우리 자식이 정시에 대학 들어갈 수 있을까? 야, 우리 손주가 잘 클까? 여러분, 염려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저희 어머니가 야, 하루는 며칠 전에, 며칠은 좀 더 됐네요. 제가 집에서 이렇게 그 제 딸의 아들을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요즘에. 근데 저희 어머님은 항상 그 녀석을 볼 때마다 어쩌면 윤 목사 어릴 때하고 똑같이 생겼다 그렇게 얘기하면 저희 집에서는 <laughs> 어머님은 뭐 어떻게 윤 목사하고 똑같아요, 더 귀엽지 우리 손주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자기 자식이 제일 이쁜 거예요. 저는 손주가 아무리 이뻐도 우리 딸이 더 이쁜데, 그렇잖아요. 그렇죠? <laughs> 여러분 뭐 잘 그럴 것 같은데 저는 우리 딸이 더 이뻐요. 그런데 말이죠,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 이 딸은 이 돌이 되면서 아빠 엄마 하는데 이 녀석은 사내 녀석인지 아빠 엄마를 잘 안 해요. 말을 안 해요. 그래서 이 말이 늦네요. 그랬더니 저희 어머님이 딱 하시는 소리가, 윤 목사는 4살 때까지 말을 못했어. 전 몰랐어요. 제가 4살 때까지 말을 못했는지. 그래서 우리 아버님이 앉혀놓고 어버버 버버버 아빠 아빠 말해 임마 막 그러셨대요. 임마 그러지는 않았겠지만, 그런데 지금은 말을 해야 사는 사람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걱정할 거 없다는 거예요. 염려할 거 없다는 거예요. 걱정하셨대요 그때는. 그런데 지금은 제가 말 못해서 뭐 굶지는 않잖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 제가 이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쓸데없는 걱정들, 염려들을 너무 많이 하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 녀석에 맞게 말문도 트이고 그 녀석에 맞게 걷게도 해주시고 뭐 그럽니다. 이 자모실의 이야기를 요즘 제가 조금씩 듣는데, 자모실에 우리 아이가 있다 보니까 말이죠. 근데 보면 다 한 살, 한 달, 뭐 열흘 차인데도 아이들이 다 각각이에요.
한 달 차인데도 뭐 이렇고 저렇고 뭐 이렇고 저렇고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다 크고 나면 다 지 몫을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뭔지 모르게 그렇게 이상하게 염려하고 이상하게 걱정들 하면서 산다는 거죠. 부디 빌기는 여러분 염려 걱정하지 마세요. 그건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또 우리가 낙심하면서 예수님과 동행하지 못하니까 생기는 우리의 마음이 뭐냐? 낙심이에요. 실망이에요. 염려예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그 뜻을 풀어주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로? 예루살렘으로 다시 발걸음을 옮겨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우리 하나님이 풀어서 설명해 주시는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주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 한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 나라 가고 하나님 영광 돌리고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잘 실현하기 위해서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오늘 큰 주제는 하나님 나라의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 있는 것, 그게 하나님께는 영광이 됩니다. 이게 큰 주제인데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자고 그래서 말씀을 드렸는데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데 이 걸어가는 길에 뭐가 있느냐? 아무것도 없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에게는 항상 짐이 있습니다. 짐이 있습니다. 죄의 짐이 있고 인생의 고단한 짐이 있고 다 짐들이 있어요. 여러분 짐 없는 분들 아무도 없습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 2023년 동안 얼마나 많은 짐을 지고 오셨습니까? 그 짐이 무겁고 힘드셨을 겁니다. 가벼운 짐 아무것도 없습니다. 누구에게도 가벼운 짐은 없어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가벼운 것처럼 보여도 다 짐이 무겁고 힘듭니다. 그런데 23년 한 해 동안 여러분이 그 짐을 잘 짊어지고 오셨는데 이 짐이 새해에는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라는 생각을 여러분 하실 거예요. 경기 불황으로 장사가 안 되는 짐도 있고요. 직장에 가도 사람들과 관계도 영 시원찮은 짐도 있고요. 직장 일이 수월하게 잘 안 풀리고 기업을 하시는 분들도 수주나 경영이 뜻대로 안 되고 가족 가운데 환자가 있고 또 가족 가운데 믿음 생활 하라고 그렇게 인가기도를 위해서 기도했는데도 말 안 듣는 분들도 계시고 또 자식을 좀 잘 길러보겠다고 했는데 이게 생각대로 안 되는 여러 가지 자녀들의 짐도 있고 그 많은 짐들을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짐을 해결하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거나 견딜 수밖에 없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그 짐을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처리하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2023년 한 해 동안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짐을 2024년도에도 내가 지고 가야 되는데 이 짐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저 견딜 수밖에 없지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기 어렵고 주님과의 영광에 동참하기 어렵게 만드는 이 짐을 여러분 어떻게 하시려고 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해답을 말씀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이야기만 말씀을 드릴 터인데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이 그 해답을 스스로 찾으십시오. 여러분의 짐을 올해 나는 어떻게 하겠다? 그 해답을 여러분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찾으시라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야기는 존 번연의 천로역정이라는 얘기입니다. 영국 국교도 헨리 16세가 앤 볼린이라고 하는 여자와 캐더린이라고 하는 왕후하고 이혼을 하고 앤 볼린이라고 하는 여자하고 결혼을 했어요. 근데 이 캐더린이 스페인 공주거든요. 이 스페인이 로마 교황에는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 로마 교황청에서 바로 헨리 16세를 파문했어요. 넌 왕 아니다. 그러니까 헨리 16세가 파문당한 왕으로서 그래, 나는 그러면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우리나라의 종교를 만들겠다. 그래서 만든 게 성공회예요. 영국 국교회라고 하는 거죠. 성공회. 그렇게 헨리 16세가 카톨릭과 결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카톨릭과 결별을 하면서 어떤 포교 활동도 하지 못하도록 모든 사람들은 그냥 영국 국민들 모두가 다 성공회 신자다. 포교 활동할 필요 없다. 포교 활동하는 사람들은 카톨릭 신자거나 혹은 유럽에 번지고 있는 개혁의 물결의 프로테스탄트, 개신교일 거다. 포교 그만하라. 이렇게 명령이 떨어졌어요. 그 헨리 16세가 그런 명령을 떨어진 가운데 이 존 번연이 예수를 믿게 됐거든요. 근데 예수를 믿는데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지 세상이 새로 열린 거예요. 그래서 이 존 번연이 자기가 경험한 예수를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포교한 거죠. 그래서 감옥에 갇혔어요. 처음에는 3개월 동안 감옥에 있었는데 또 나가서 예수님이 너무 좋으니까 또 예수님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번에는 3개월이 아니라 12년 동안 감옥에 있으라는 이 징역형을 받고 감옥에 갇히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감옥에서 쓴 글이 뭐냐면 존 번연의 천로 역정입니다.
그 천로역정의 이야기는 기독신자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집을 떠납니다. 근데 집을 떠나는데 집을 떠날 때는 뭘 가져가야 됩니까? 옷도 가져가야 되죠. 그렇죠? 세면도구도 가져가야죠. 아이, 또 산에 올라가려면 운동화도 가져가야죠. 그렇죠? 그리고 날마다 땀을 흘려내야 되니까 하루에 한 개씩 티셔츠도 넣어야 되죠. 그래서 짐을 싸다 보면 열흘 가는데 짐이 트렁크로 몇 개예요? 세 개, 세 개. 그걸 들고 가려고 하면 저희 집사람이 딱 붙잡고 다시 짐을 딱 연 다음에 이거 빼고 저거 빼고 이거 빼고 저거 빼고 하면 반 트렁크도 안 돼요. 저는 짐을 싸면 많이 싸는 스타일이거든요. 그 짐이 많아졌습니다. 그렇게 짐을 싸가지고 길을 떠난 겁니다. 그런데 이 길을 떠나가지고 가다 보니까 이 짐이 매일 거추장스러운 거예요. 끌고 다니기도 힘들고 뭐 어떻게 지고 다니기도 힘들고 어떻게 할 수 없을까 이렇게 하다가 그 짐을 끌고 이리저리 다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짐을 들고 이 기독신자가 어디에 도착했느냐? 십자가 앞에 딱 도착했어요. 십자가 앞에 딱 도착했는데 이 무거운 짐이 갑자기 자기 옆에 붙어 있다가 십자가 있는 대로 막 굴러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더니 십자가 밑에 있는 무덤 속으로 싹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때 기독신자가 깨달았어요. 그거구나. 이게 바로 십자가의 은혜구나. 십자가 밑에 내려오는 순간에 그 자기의 모든 짐이 십자가 밑에 있는 무덤으로 다 들어가 버리고 말았다는 거죠. 만약에 그 짐이 없어지지 않았다면 그 기독신자는 그 짐 때문에 죽고 또 죽고 헤어나지 못하고 그렇게 허덕거리다가 죽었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 제목들, 몇 년째 하고 있는 그 기도 제목들 여러분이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오늘 그 기도 제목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기시고 십자가 밑에 내려놓으세요. 여러분이 기도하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다. 계속 기도하세요. 끈질기게 기도하세요. 그런데 끈질기게 기도하시되 그 짐은 십자가 밑에 내려놓으셔서 십자가 밑에 있는 무덤으로 굴러떨어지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 2024년도 여러분의 짐이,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 집을 떠난 기독신자가 짐 때문에 괴로워하는 그런 일들이 사라지게 될 겁니다. 제가 이제 문제 해결까지 해답까지 말씀해드리고 말았는데 이제 여러분들의 케이스가 케바케일 겁니다. Case by case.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짐을 어떻게 십자가 밑에 내려놓아야 되는지는 여러분이 결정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그 십자가를 내려놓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절실함을 오늘 이 시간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주님과 동행할 수 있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가야 그게 하나님께는 영광이 된다는 거죠. 오늘 말씀은 그겁니다. 여러분, 이 존 번연의 천로역정의 그 짐이 사라지는 이야기, 그 이야기를 여러분 머릿속에 담아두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 짐을 해결할 수 없어요. 그렇다고 여러분이 그 짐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라는 말 아닙니다. 그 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분명히 있는 짐이지만 십자가 밑에 내려놓지 않으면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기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누릴 자격이 있는 성도들입니다. 그 영광을 위해서라면 주님 뜻 알아야 되고 그 뜻을 알아야 임마누엘, 주님과 동행하실 수 있어요. 그 동행이 우리에게는 멋진 동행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짐 처리 하셔야 됩니다. 천로역정의 주인공처럼 십자가 밑에 그 짐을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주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염려로 걱정으로 여러분 키가 자랍니까? 걱정으로 문제가 해결이 됩니까? 이제 그 걱정, 그 염려 내려놓으시고 십자가 밑에서 자유함을 누리시면서 절대 주님 손 놓지 마시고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하나님 나라 가기까지 나는 주님과 동행해서 하나님 나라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십시오. 결단하십시오. 그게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염려 때문에, 짐 때문에 여러분 마음 어둡게 하지 마시고 낙심의 자리에 서지 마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 되는 것, 그게 하나님께는 영광입니다 라고 하는 이 분명한 하나님의 영광 인식을 정확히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영광을 누리는 우리 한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